안녕하세요, 윤 주무관입니다. 오늘 이렇게 테이블에 앉게 된 건 바로 이거, This is wow. 이천이십일 년 서구에 우리 구민을 향한 정책들이 모두 담겨져 있습니다. 그냥 우리 구민분들의 삶에 필요한 거 엑기스만 쪽쪽 뽑아서 알려드릴게요. 클린 서구, 행복한 서구, 함께하는 서구, 총 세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중 첫 번째, 클린 서구부터 말씀드릴게요. 여기서 가장 구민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것은 재활용품 수거 횟수를 이 회에서 삼 회로 확대한다는 소식입니다. 근데 이거 솔직히 말해서 진짜 딴 데는 몇 번 안 해요. 근데 오히려 서구는 횟수를 늘리면서 빠르게 자주 수거를 진행해서 우리 구민분들의 레이저 같은 눈에 쓰레기들이 안 보이도록 강력 조치할 예정입니다. 여기에 예전에 제가 한번 소개해드렸던 클린하우스가 이천이십일 년에는 쫙 늘어난다고 해요. 재활용은 올라가고 쓰레기는 다운되는 recycle 서구의 모습 기대하셔도 좋겠네요. 그린의 도시 서구의 이천이십일 년 모습을 알려드리려 합니다. 무엇보다 이천십구 년부터 추진한 서로이음길이 열한 코스의 대장정을 마칩니다. 총 길이 칠십구 점 팔 킬로미터, 과장 조금 보태서 만리장성에 버금가는 이 길이 바로 구민 여러분을 이제부터 걷게 할 것입니다. 여기 우리 서구의 하천 내곡도 확 바뀝니다. 수질은 깨끗해지고 각각의 하천마다 테마가 곁들여져서 우리 구민들이 즐길 수 있는 하천으로 변모합니다. 그래서 저도 항상 서구 걸을 때 걸을 만한 물가가 없어서 진짜 아쉽다고 생각했거든요. 요거 키포인트네요. 이뿐만 아니라 경서 삼 구역의 느티나무 삼백숲길, 아라뱃길과 청라 국제도시가 이어지는 자전거 도로, 어디서든 누구나 쉽게 누릴 수 있는 와이파이 프리까지 서구가 또다시 변화를 시작합니다. 두 번째는 이제 행복한 서구입니다. 복지, 양육, 교육, 문화 등 우리 삶 전반에 필요한 서구의 정책들이 여기 포함됩니다. 장애인 주간보호센터도 검단권역에 한 곳이 더 확충되어서 우리 모두가 가슴 따뜻하고 행복한 서구를 만들기 위한 복지 인프라들이 쭉쭉 넓혀집니다. 자, 이제 서구의 예비 부모님부터 자녀를 두신 우리 부모님들께서 보면 좋을 내용이에요. 먼저 인천 최초로 산후조리비 오십만 원 지원, 여기에 저소득층은 출산용품비 삼십만 원까지 지원됩니다. 또 일월 중 신설되는 아동보호팀을 중심으로 아동보호체계가 제대로 작동하도록 하여 우리 아이들이 진정으로 안전하고 행복한 도시를 만들 것입니다. 반드시. 또한 국공립 어린이집 역시 이천이십 년 이십구 개소에서 이십일 년 삼십오 개소로 확충되고요. 치매 환자분들을 위한 대비도 강화합니다. 치매 안심센터를 가자 지역에 분소를 추가 설치하고 치매 단계별 돌봄 시스템을 확충하여 치매의 사각지대가 없도록 할 것입니다.
이제 문화 알려드릴게요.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문화를 즐길 수 있도록 서구의 문화충전소를 백 개까지 늘릴 예정입니다. 문화충전소를 통해 서구 곳곳에서 음악, 공연, 전시까지 문화를 간편하고 소중하게 즐길 수 있을 거예요. 여기에 더 좋은 소식은 바로 불로, 원당, 가좌의 복합체육센터 세 개소가 건립된다는 소식이에요. 전 이게 제일 좋은데요. 배드민턴 마음대로 칠 수 있겠네요. 복지, 교육, 문화까지 훨훨 날고 있는 서구가 이천이십일 년 또다시 도약을 하며 구민 여러분을 끝까지 행복하게 해드릴 거예요. 우리는 뭐다? 하나다. 그리고 우리는 뭐다? 함께한다. 세 번째 주제는 함께하는 서구인데요. 서구의 S급 퀄리티를 나타내는 정책들이 여기에 다 들어있습니다. 먼저 서구민 오십오만 명 중 삼분의 이가 쓰고 있다는 서로이음, 혜택플러스, 배달서구, 온라인몰, 그리고 최근 도입된 서로도움까지 모든 서로이음의 기능들이 더 강력해지고 활발하게 진행될 것입니다. 솔직히 다른 카드는 좀 잘랐어요. 저는 서로이음, 이건 진짜 인정해야 돼요. 서구의 교통 역시 달라집니다. 서울 이 호선 청라 연장, 서울 오 호선 검단 연장, 서울 칠 호선 성남 개통, 청라 연장 착공, 서울 구 호선 공항철도 직결, 인천 일 호선 검단 연장 이십사 년 개통, 인천 이 호선 검단 김포 일산 연장 지티엑스 D 청라 하남 등등등. 너무 힘들다. 미쳤다. 찢었다. 우리 구민분들의 목소리를 듣겠습니다. 우리 구민들과 이야기하겠습니다. 이것이 바로 서구의 아주 겸손한 자세죠. 바로 이 소통과 협치가 강화됩니다. 먼저 서구의 전 동에 주민자치회가 전환돼서 아홉 개 동에서 이십이 개 동으로 전환되고 주민이 참여하는 협치의 길이 더욱 넓어집니다. 또한 전국 최초로 지능형 민원 상담 시스템이 음성으로 도입돼서 장애인 및 고령층 등 정보 취약계층도 누구나 쉽게 음성으로 민원을 상담받을 수 있다고 하니 서구의 겸손한 자세 앞으로 쭉쭉 이어갑니다. 자, 어떠셨나요? 이천이십일 년 서구 약속 완성의 해에 클린, 행복한, 함께하는 서구의 소중한 약속을 리뷰해 드렸는데요. 무엇보다 충격적인 사실은 제가 말씀드린 이 약속들이 삼분의 일도 안 되는 분량인데요. 이제 올해 구민들께 한 이 소중한 약속을 말 그대로 완성하고 지키기 위해서 서구는 쭉쭉 이제 달려갈 거니까 기대와 관심, 그리고 끊임없는 채찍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가자! 서구! 음메! 서구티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까지는 안 해도 돼요.